사실 유럽 입장이 되게 애매모호해요. 미국 눈치만 볼 수도 없고 중국 눈치도 볼 수도 없고, 트럼프는 동맹국들도 관세 부과하겠다. 실제 봤더니 우리 미국의 기조에 동참한 것이 아니라 뒤에 딴주머니 차고 중국으로부터 장사할 거 다 하고 있었다라는 게 트럼프의 인식인 것 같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이유 중에서 가장 취약한 국가들을 건드리면서 공조를 깨는 전략을 해왔는데요. 스페인이 백기를 들었어요. 중국 전기 자동차 공장을 유치하겠습니다. 이걸 발벗고 나선 거예요. 왜? 바이든과 트럼프의 정책적인 기조는 사실은 똑같은데요. 대표적으로 관세를 부과하는 정책에 대해서는 사실 둘 다 똑같은 정책을 취했습니다. 트럼프 일 기 때 추가적으로 관세 부과했던 많은 내용들에 대해 바이든이 그 기존의 트럼프가 부과한 관세에 평균적으로 삼 점 팔 배 정도 수준의 높은 관세를 추가적으로 중국에 부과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중국을 봉쇄하는 데 성공하지 못했다고 판단한 트럼프는 이번 이 기 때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관세를 더 얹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소리다? 지금 미국이 가장 큰 주안점으로 두고 있는 중국 견제, 그 견제 수단 중에 하나인 관세를 사용하는 것도 둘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차이가 있는 게 바로 이러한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여러 정책을 구사함에 있어서 동맹국들을 어떻게 취급할 것이냐가 바이든과 트럼프가 사뭇 다른 것 같아요. 바이든은 결국 중국이란 나라의 힘을 빼기 위해서는 동맹국들과의 결속이 중요하다. 그래서 동맹국들의 공조, 협조가 있어야지만, 야, 우리 다 같이 중국 제품 쓰지 맙시다. 우리 다 같이 중국 왕따 시켜서 우리들끼리 그냥 이 지구의 시스템, 체제 이런 것들을 유지관리합시다. 이런 것들을 선호했던 게 바이든이라고 한다면 트럼프는 반대결을 선택한 것 같아요. 야, 바이든, 네가 그렇게 유럽하고 캐나다하고 멕시코하고 그리고 동아시아 지역의 여러 동맹국들하고 같이 중국을 옥죄보자 했는데 대중국 무역수지 적자 이 폭은 그 사이에 더 늘었고, 그리고 중국은 그 사이에 신기술 분야에서 더 추격해왔고, 너 그렇게 해서 성공했어? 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맹국들하고 지금 손을 잡고 같이 중국을 엇박하자고 했을 때 실제 봤더니 동맹국들은 우리 미국의 기조에 동참한 것이 아니라 뒤에 딴주머니 차고 중국으로부터 장사할 거 다 하고 있었다라는 게 트럼프의 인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유럽을 포함해서 그 어떻게 보면 유럽이 가장 큰 타겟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동맹으로 더 이상 취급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들 동맹국이 결국 중국 제품의 우회 수출 경로로 활용되어 왔던 것을 자신은 목격했기 때문에 동맹국들도 관세 부과하겠다. 그렇지 않고서는 중국산 제품이 미국으로 흘러 들어오는 걸 더 이상 막을 방법은 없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럼 정리는 되겠네요. 바이든과 트럼프의 정책적 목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국을 견제하는 것이고, 그 중국을 견제하는 세부적인 무기들 중에서 중국산 물건에 관세 부과하는 것도 똑같고 중국을 고립시키는 것도 똑같은데, 그 전략 전술에서 딱 하나 차이가 있는 게 바이든은 동맹의 의견도 듣고 동맹을 배려하는 행보를 했다면 트럼프는 동맹마저도 척을 질 정도의 고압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겠다, 이런 걸로 차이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유럽은 트럼프 이 기 기간 동안은요, 미국과 상당한 부분에서 여러 종류의 마찰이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사실 유럽 입장이 이제 되게 애매모호해요. 우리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랑스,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 대부분의 국가들의 일 등 교역 상대국, 이 등 교역 상대국을 보면요, 대부분 순서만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지 아니면 금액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미국과 중국이에요. 그러다 보니 미국 눈치만 볼 수도 없고 중국 눈치도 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양쪽 다 눈치를 봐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은 원래 오래전부터 미국과 얽히고 설킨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결정적인 순간순간일 때마다 좀 친미적인 성향의 결론을 적어도 이유 자체에선, 이유 본부 차원에선 많이 내렸습니다. 그랬더니만 어떤 일이 생겼느냐? 중국 같은 경우는 개별적인 국가에게 압박을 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유 전체를 압박한다는 건 중국 입장에서도 너무 부담감이 있어서 이유 중에서 중국에게 가장 취약한 국가들을 건드리면서 이유의 공조를 깨는 전략을 해왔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개월 전에도 이유가 미국의 정책 기조에 부응해서 중국산 전기자동차에 대해서 유럽으로 들어올 때 여러 가지 허들들을 높이는, 중국산 전기자동차에는 보조금을 뭐 안 준다든가 안 받겠다든가 이런 조치를 막 취하려고 하니까 중국에서 어떻게 했느냐? 스페인을 공략했습니다. 왜냐하면 스페인의 돼지고기 있죠? 그 하몽이라고요. 그걸 비롯해서 스페인 와인 등등이 중국에 어마어마하게 수출되거든요. 사실 스페인은 공산품을 파는 그런 유럽의 대표적인 선진국이 아니죠. 우리가 스페인산 자동차라든가 스페인산 전자제품 쓰시는 분 없으시잖아요. 뭐 패션 브랜드들 중에서도 스페인산이 명품으로 분류된 건 아마 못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스페인이 교역을 통해서 돈을 버는 가장 대표적인 방편은 농업이에요. 축산업이고. 그래서 와인, 하몽과 같은 돼지고기 가공류, 소세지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을 즐겨 먹는 대표적인 국가 중에 하나가 바로 중국이거든요. 그래서 중국은 어떻게 했다? 너희들이 이유랑 같이 편먹고 우리 전기차 이렇게 안 사는 행보를 했어? 좋아. 그럼 나는 스페인산 와인 안 사, 하몽 안 사. 이런 톤으로 접근을 하니까 스페인이 백기를 들었어요. 어떻게? 이유 본토 차원에선, 그러니까 이유 본부 차원에선 이유 어디에도 중국의 전기 자동차 공장이 들어서는 걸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런 정책을 거의 선언하고 글로 집행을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스페인이 이탈해서 우리는 중국 전기 자동차 공장을 유치하겠습니다. 이걸 발벗고 나선 거예요. 왜? 자신들의 농산물 중국에 팔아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스페인 본토 안에서 중국의 뭐 비야디든 지커든 아니면 화웨이든 이런 전기 자동차 공장이 들어서서 거기서 생산되면 이건 이유 안에서 생산된 거기 때문에 관세를 못 부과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선 이유 본부 차원에서 자신들을 옥죄하려고 했던, 막으려고 했던 그 허들을 자연스럽게 우회해서 들어갈 수 있는 일이 생긴 거죠. 바로 그래서 중국은 이처럼 이유 안에도 이해관계가 복잡하다는 걸 잘 이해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중국을 더 많이 쳐다봐야 되는 취약한 국가를 먼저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유 입장에서는요, 한쪽만 취하고 한쪽을 버리기에는 양쪽 다 교역 비중이 너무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업종에 따라서 공산품과 관련된 업종은 뭐 유리할지 모르겠지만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게, 농산물을 생각하면 또 반대쪽을 선택해야 되고, 이렇게 이율배반적인 상황, 모순적인 상황이 많은 그런 나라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유도 무조건 미국 바라기만 할 수도 없고요, 중국 바라기만 할 수도 없고, 그 과정에서 미국과 중국이 잘 타협점을 찾기를 기대하는데 그건 정말 쉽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유럽도 지금 고충스러운 상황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안보에 대해서 그동안 편향적인 구조가 있었다는 걸 몰랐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미국이 직접적으로 유럽을 핵우산으로 지켜준다든가 여러 안보 체계를 제공해주는 것이 미국 스스로에게도 유리한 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암묵적인 상황을 계속 유지해왔던 것이지, 그때의 관료들, 그때 미국 대통령들은 그 사실이 엄청난 돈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몰라서 놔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럽의 많은 부분 군사비와 관련된 형태의 지출을 해준 것은 미국에게도 이득이 되기 때문에 한 것이지 절대 유럽만 위한 것은 절대 아닌데요. 자, 그런데 지금 와서는 미국의 재정 여건이 정말 녹록치가 않습니다. 더 이상 지켜주고 싶어도 지켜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발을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럼 미국이 발을 빼면 이제 유럽은 미국 말을 안 듣는 독자적인 노선으로 가는 거냐 아니면 러시아에 붙는 거냐 했었을 때 아무리 봐도 그럴 가능성은 낮고요. 오히려 미국이 직접적으로 방위 시스템을 제공해주지 않을 경우 러시아 등등 다른 외부적인 침략에 대비하기 위해서 유럽 국가들 스스로 각출해서 뭔가 펀딩을 만들 가능성이 있겠죠. 그럼 그 펀딩을 바탕으로 또 다시 무기를 살 수밖에 없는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일 수밖에 없어요. 왜? 기존 무기와의 호환성이라는 게 무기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따라서 트럼프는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유럽을 직접적으로 지켜주는 것을 그만하면 일단 국방비 지출을 세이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됐었을 때 국방의 공백이 생긴 유럽 스스로가 자연스럽게 방위체계 시스템의 공조가 쉽게 달성 가능한 미국산 물건에 추가적인 발주를 할 수 있겠죠. 그럼 돈은 돈대로 벌고 세이브할 건 세이브대로 세이브할 수 있으니 미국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는데 아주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한 것 같고요. 이제 자연스럽게 유럽의 여타 국가들은 미국과 기술 공조를 통해서 자주국방을 할 수 있는 대안들을 직접 만들려는 노력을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즘 사실 굉장히 경제가 어려웠었고요. 그리고 당초 이천이십오 년에는 각 국가별로 요 정도 성장할 것 같습니다라는 예측치가 있었는데 그 초기 예측치보다 국가마다 편차는 있습니다만 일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국가도 있고요. 영 점 오 퍼센트 수준 이상 차이 나는 국가도 있습니다. 이건 달리 말하면 이천이십오 년은 이럴 것 같습니다라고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터프한 상황을 우리가 걱정해야 될 상황이 돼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경제 상황이 더 어려워진 가장 큰 이유는 이거 역시도 미중 간의 갈등으로 많이 설명을 해야 됩니다. 과거에 미국 중부 지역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끝이 없는 옥수수밭이라든가 뭐 밀밭이라든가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점점 어떤 일이 생겼느냐, 어느 분야든 에이아이나 로봇 이런 것들로 전환되기 시작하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신산업이 도래하기 시작하면서 미국은 자국 시장을 먼저 챙기기 위해서 미국 내수를 챙기고 있고요. 중국도 내수를 중심으로 뭔가 신경을 쓰는 기조가 생깁니다. 그 과정에서 미국이나 중국에 수출하려는 기업들은 그 기회를 점점 잃어버리게 된 거잖아요. 따라서 올해 경제라는 건 생각보다 더 어려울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유럽에서 그나마 경제적 성과를 계속 내고 있는 대표적인 국가는 프랑스와 독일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뭐 영국도 있긴 한데요. 이들 국가들의 공통분모는 뭐냐면요, 고부가가치 산업들을 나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부가가치 산업이 뭔가 발빠르게 대응하고 기민하게 움직여야지만 성과를 내는 그런 분야가 아닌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프랑스 같은 경우는 프랑스 시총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회사들은 명품 회사, 또 우리가 패션 회사라고 할 수 있죠. 자, 근데 이 패션은 굉장히 트렌디하고 굉장히 빠른, 빠른 것 같지만 우리 이런 디자인을 하는 사람들의 상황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뭐 진짜 무슨 컨베이어 벨트 앞에 바짝 앉아서 막 이렇게 조립한다든가 아니면 에이아이 관련된 프로그램 코딩을 밤새서 짠다든가 이런 게 아니죠. 어딘가 한적한 곳에서 풍광 좋은 데서 와인 하나 마시면서 아, 디자인 컨셉이 안 떠올라, 이런 것들 생각하게 만들잖아요. 그 얘기 무슨 소리다? 이미 초고령 사회가 반세기 이상 먼저 전에 전개됐던 유럽 국가들은 그 사이에 고령 친화적인 산업들을 많이 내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이라서 젊어서 그리고 중년층이라서 빠르게 대응하고 순발력 있게 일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지 않게 되다 보니 장년층이 더 많아지니까요. 그럼 이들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이 뭘까라고 했었을 때 거기에 부합하는 산업들을 찾아낸 거예요, 프랑스도. 그 다음에 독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그런 대표적인 장년층에게 부합하는 대표적인 업종이 소재 부품 기계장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매끄럽게 열 처리를 하죠? 어떻게 휴대폰 바깥에 알값이라고 하는데 라운딩을 이렇게 예쁘게 뜰 수 있는 게 뭡니까? 그거는 그쪽 분야의 업력이 삼십 년, 사십 년 쌓인 그 누군가가 아는 해법이거든요. 바로 독일은 패션이나 디자인이나 이쪽이 아니고 이런 소부장 지역에서 또 성과를 내기 시작한 거고요. 영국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예전보다 많이 약해졌습니다만 금융, 바로 전 세계적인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금융산업을 기반으로 또 성과를 그동안 꽤 봐왔어요. 브렉시트 이후에는 좀 주춤하긴 하지만요. 바로 이처럼 유럽 국가는 느긋하고 느릿한데 얘네가 뭐 성과가 납니까 했었을 때 성과를 그런 상황에서도 낼 수 있는 업종을 가진 나라는 그래도 버텨왔고요. 그러지 못한 나라들은 이제 어떻게 됐느냐, 유럽의 많은 나라들은 의외로 농업 기반, 농업 강국인 나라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농사를 지려고 해도 노트북이 있어야 되고 휴대폰이 있어야 되고 인터넷망을 활용해야 돼요. 그러면 옛날에 농사 지어서 벌어들인 돈으로 예전에는 비료 사고 농약 사고 뭐 사면 끝났는데 이제는 이거보다 훨씬 더 부가가치가 높은 아이티 기기를 사야지만 농사 업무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지역들은 예전보다 산업구조가 열악해진 거죠. 그래서 유럽이 다 나이가 들고 느긋하고 좀 느리게 움직인다고 해서 다 경쟁력이 없는 것은 아니고 경쟁력이 있는 나라들도 섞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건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우리나라가 돈을 많이 벌었던 업종들 보면 전부 빨리빨리 움직이고 순식간에 대응하고 이런 것들이 많았죠. 아이티, 반도체, 자동차, 뭐 그 밖에 백색가전 이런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점점 우리에게 맞지 않는 옷이 돼가는 거예요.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발빠르게 대응하고 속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청년층 많지 않거든요. 그러면 장년층에 적합한 인더스트리를 우리가 키워야 되는데 그걸 키워야 되는 것들이 우리 사회에서 의외로 관심이 좀 적어요. 시니어에게 적합한 그런 인더스트리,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얘기를 안 하는데 그랬다간 나중에 우리나라도 이런 신산업 분야에서 성과를 못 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요즘 유럽의 상황을 보면요, 극우 정당이 정권을 잡거나 아니면 또 다른 극단적인 형태를 지향하는 정치 세력들이 자꾸 원내에 진입하는 그런 행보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유, 유로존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근본적인 회의감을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는 정치 세력들이 점점 비중이 커져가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인데요. 그런데 이유 집행위원회 차원에선 이런 목소리를 최대한 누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노력은 나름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요즘 자주 하는 비유인데요. 젤렌스키 대통령이 트럼프 만나고 나서 아마 정말 기분 많이 상할 법한 일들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옷차림이 왜 이러냐, 너 우리 돈 많이 줬는데 너 그건 아니야, 뭐 이런 별의별 소리를 다 들으면서 그렇게 모멸감을 느낄 수 있는 상황까지 갔다가 본인은 유럽으로 돌아왔죠. 그때 트럼프는 뭐라고 했냐면, 젤렌스키는 아직 평화를 얻을 준비가 안 돼 있다. 준비가 되어 있으면 다시 찾아와라. 이런 식으로 나왔더니만 역시 뭐 약소국가는 힘이 없잖아요. 미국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처지다 보니 미우나 고우나 다시 트럼프 손을 잡아야 됐고, 그래서 서신도 보내고 메시지를 계속 보냈죠. 트럼프의 리더십만이 이런 걸 해결할 수 있다. 트럼프를 조만간 만나길 고대한다. 그때 그 미국 백악관에서 있었던 일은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계속 메시지를 보냈어요. 어찌 보면 속이 썩어 들어가겠죠. 그런 과정에서 그 젤렌스키가 그 다음 미국 백악관을 거친 그 다음 갔던 곳이 어디냐면 영국 총리를 만나러 갔었습니다. 근데 영국 총리가 어떻게 했느냐, 미국 가서 뺨 맞고 온 젤렌스키를 위해서 국밥 한 그릇 떠놓고, 야 친구야 고생 많았다, 위로해 줬어요. 그냥 위로 끝난 게 아니라 봉투도 하나 만들었죠. 야 친구야, 너 지금 급한 거 같은데 내가 봉투 하나 넣었어. 삼조 원 정도 돼. 너 급한데 써라 하고 봉투도 줘줬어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 누가 우리를 위해서 국밥 한 그릇 떠줄까요? 우린 친구 없습니다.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반목하고 갈등한다고 하죠. 하지만 예전에 글로벌 금융위기 뒤에 남유럽반 재정위기 생겼을 때 프랑스와 독일이 이탈리아 지원해줬어요. 그리스 지원해줬어요. 지금도 유럽의 적지 않은 국가들 중에 일부 국가가 재정적으로 어렵다 하면 또 지원들 서로 해주고 십시일반 돕고 돕습니다. 이게 바로 크루고 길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의 어느 한 국가는 위태로운 상황에 처하였다 하더라도 인접한 국가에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도움을 실제 줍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디다가 도움을 부탁할까요? 미국이 우리나라의 우방 맞고요. 중요한 동맹국 맞습니다. 그리고 일부 도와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도움의 선이라는 건 우리나라가 기대하는 선과 미국이 기대하는 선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걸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요지는 우크라이나 또는 유럽의 많은 국가들 이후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들을 걱정할 때가 아니라 우리를 걱정해야 될 때예요. 우리나라 어려워지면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가장 취약한 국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정치는 잘 모릅니다만 정치 세력 중에 한쪽은 감정적인 그 골은 뒤로 하고 미래를 생각해서 어쩔 수 없이 일본과 협력을 좀 해보자라고 주장했던 쪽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본도 혼자 한 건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양쪽 다 초고령 사회에서 점점 국가의 부담은 늘어가고 있고, 그리고 중국이라는 바로 위에 있는 국가가 세계 초강대국을 넘본다는 건 바로 밑에 있는 국가들 입장에선 불안한 요소예요. 미국은 이억 마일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런 나라가 초강대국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 앞에까지 와가지고 뭐 한국 영토를 가져갈 겁니까? 그거 아닌데, 우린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이 중국이 어마어마한 힘을 가졌을 때는 불안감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어요. 붙어있는 나라니까요. 그러다 보니 이런 관점에서 일본도 미우나 고우나 한국과 공조해야 될 게 많고 한국도 일본과 공조할 게 많아서 그냥 일본과 좀 잘 지내봅시다를 선택한 정치적인 성향도 있고요. 반대쪽은 일본이 그렇다고 믿을 만한 존재냐, 그리고 그게 일본하고 손을 잡는다는 게 실현 가능한 것이냐라는 의구심도 가지면서 오히려 기존에 우리가 가진 것마저도 일본에 또 내줄 수 있는 여지도 있다라는 우려들 때문에 선을 분명히 긋는 분들도 계신 그런 진영도 있습니다. 사실 뭐가 맞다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양쪽 다 궁극적으로 우리나라의 미래를 걱정하는데, 그렇다면 단점은 줄이고 장점을 늘리는 그런 행보를 누군가가 더 잘 보인다면 저도 우리 머니인사이드 나와서 요즘은 그게 더 실현 가능해 보이는데요 라고 저도 그냥 제 소견이나마 공유를 드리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쭤볼 텐데, 사실 어느 한쪽도 아주 구체적인 대안도 안 제시하고 있고, 그리고 그렇게 했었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도 얘기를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되게 아쉽죠.